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전시춘저 핵심체크노동법 제16개정판 2회독 43페이지 제6절 균등처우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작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124번 균등처우 제6조 균등한 처우. 사용자는 근로자에 대하여 남녀의 성을 이유로 차별적 대우를 하지 못하고 국적, 신앙 또는 사회적 신분을 이유로 근로조건에 대한 차별적 처우를 하지 못한다. 1번의 차별사유. 방가로 1번에 남녀의 차별금지. 방가로 2번에 국적, 신앙 또는 사회적 신분을 이유로 하는 차별금지. 2번에 임금, 근로시간, 기타 근로조건에 대한 차별적 처우. 방가로 1번에 불리한 차별적인 처우뿐만 아니라 유리한 처우를 하는 경우까지도 금지. 방가로 2번에 직무, 능률, 기능, 학력, 근무 연한 등을 이유로 한 차별은 가능. 합리적 차별. 44페이지 3번에 차별적인 불채용과 차별적 해고. 방가로 2번에 해고에 있어서의 차별은 동조 위반. 방가로 2번에 고용에 있어서의 차별은 균등처우 조항에 위배되지 않는다. 방가로 3번 고용평등법에서는 남녀의 성을 이유로 한 고용에서의 차별을 금지하고 있다. 4번의 퇴직에 대한 차별적 처우. 방가로 1번의 결혼퇴직제, 출산퇴직제, 차별적 임용제는 근로조건에 대한 차별로서 금지된다. 방가로 2번에 고용평등법에서는 근로여성의 혼인, 임신 또는 출산을 퇴직 사유로 예정하는 근로계약의 체결까지 금지하고 있다. 5번에 합리적 차별. 방가로 1번의 제도적 차별. 기업의 제규정, 취업규칙 또는 단체협약 등의 제도에 근거하여 근로자 간의 개별적인 직무, 능률, 기능, 학력, 근무부서의 난이도에 따라 상여금이나 정근수당에 차등을 두거나 근로조건이나 근무 성적에 따라 임금을 차등 지급하거나 직위별 차등정년 제도의 동조 위반이 아니다. 방가로 2번의 역차별. 현존하는 차별을 차별하기 위해서 잠정적으로 특정 성의 근로자를 우대하는 조치를 취하는 것이나 특정 직위 근로자를 우대하는 조치를 취하는 것은 차별대우가 아니다. 방가로 3번의 모성보호. 여성 근로자 특별보호 규정, 생리휴가, 출산 전후 휴가, 야간 근로금지 등은 여성 근로자의 생리적, 육체적 특수성과 모성보호의 이념에 입각한 것이므로 차별대우가 아니다. 4번의 경향사업.
종교단체, 정당 또는 특정의 종교적 정치적 보급이나 선전을 목적으로 하는 사업체, 소위 경영기업과 같이 당의 사업의 목적이나 활동이 본질적으로 특정의 종교적 정치적 신념과 결부되어 있으며 당의 종교단체, 정당 또는 사업체 등에서 제공하는 직무가 그 종교적 정치적인 신념과 일체적인 관계가 있는 경우에는 신앙, 신념을 이유로 하는 차별적인 대우는 허용된다. OX 지문 하나씩 보겠습니다. 상시 4인 이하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장에도 균등처우 규정이 적용된다. 동그라미. 양가로 2번에 단시간 근로자에게는 균등대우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다. X. 단시간 근로자에게도 근로기준법상의 모든 규정이 적용되며 통상 근로자와 차별해서는 안된다. 양가로 3번에 가사사용인에게는 균등대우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다. 동그라미. 가사사용인은 근로기준법이 적용되지 않으므로 제6조의 균등대우 원칙도 적용되지 않는다. 양가로 4번 근로기준법은 사용자가 근로자를 모집 채용할 때 차별을 금지하고 있다. X. 근로기준법 제6조에서는 근로조건에 대한 차별적 처우를 금지하고 있는데 금지되는 근로조건에는 채용, 모집 채용은 포함되지 않는다. 양가로 5번에 사회적 신분이란 사회에서 장기간 차지하는 지위로서 일정한 사회적 평가를 수반하는 것을 의미한다. 동그라미. 6번에 사용자는 근로자에 대하여 남녀의 성을 이유로 차별적 대우를 하지 못하고 국적, 신앙 또는 사회적 신분을 이유로 모집 및 채용에 있어서 차별적 처우를 하지 못한다. X. 사용자는 근로자에 대하여 남녀의 성을 이유로 차별적 대우를 하지 못하고 국적, 신앙 또는 사회적 신분을 이유로 근로조건에 대한 차별적 처우를 하지 못한다고 한다. 근로기준법 제6조의 균등대우 원칙은 근로조건에 대한 차별을 금지하는 것이므로 근로조건에 포함되지 않는 채용을 이유로 차별하는 것은 균등대우에 반하지 않는다. 양가로 7번 45페이지입니다. 승진 시에는 균등처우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X. 승진도 균등처우에 포함되므로 제6조가 적용된다. 양가로 8번에 남녀 차별의 경우에도 단체협약만으로는 균등처우 규정 위반이 아니다. X. 단체협약에 의해서도 예외가 인정되는 사안은 아니다. 양가로 9번에 균등대우 원칙에 반하는 차별대우는 사법적으로 무효가 될 뿐 형사처벌되지 않는다. X. 사법적으로 무효가 될 뿐만 아니라 500만원 이하의 벌금도 처해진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다음 거 하기 전에 법조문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균등처우 제6조 균등한 처우. 사용자는 근로자에 대하여 남녀의 성을 이유로 차별적 대우를 하지 못하고 국적, 신앙 또는 사회적 신분을 이유로 근로조건에 대하여 차별적 처우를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